442번 가겠습니다. 지금 이런 도형이 있고요. 요런 직선이 있어요. 이 직선은 기울기가 미지수니까 정점을 찾아야겠지? X가 마이너스 1이면 y는 0이네요. 따라서 요 점을 꼭 지나야 하는 직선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근데 서로 다른 네 점에서 만나게 하래요. 그러면 어떤 경우가 되냐면 예를 들면 여기서 이렇게 되면 보세요. 연필로 해볼까? 요런 식이 되면 두 점밖에 안 지나죠. 일단 0일 때부터 할게요. 0일 때부터. 0일 때부터 하면 세 점을 지나요. 그죠? 조금 가파라지면은 여기서 두 점이 만나고 여기서 두 점이 만납니다. 여러분 여기 붙어 보이지만 가까이 보면은 이렇게 된 거기 때문에 두 점입니다. 두 점, 두 점. 괜찮네요. 그죠? 요거보다 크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. 그 다음에 더 올라가서 여기 접하는 게 되면은 하나, 둘, 세 개가 돼요. 그 이후로는 다 두 개씩밖에 안 되고. 그래서 결론은 이거보다는 높아야겠고 접할 때보다는 작아야겠다. 뭐 m의 값을 여기서 m값과 여기서 m값을 구해가지고 그 사이라고 얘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왼쪽은 밑에가 0이니까 요거 틀렸고 요거 0보다 커야 된다라는 조건 달고요. 여기서의 기울기 보면 될 것 같아. 자, 일단 요거의 기울기는 지금 요거랑 요 원이랑 접하는 거잖아요. D는 R 씁시다. 요 직선 다시 한번 쓰시면 볼펜으로 mx 마이너스 y 플러스 m은 0이 되겠고 중심 요거는 1,0이죠. D는 루트에 m제곱 더하기 1분의 1,0을 대입하시면은 2m이죠. M이 양수니까 그냥 절대값 안 씌워도 될 것 같아요. 여기에 반지름 1이 돼야 됩니다. 양변 제곱하시면 4m제곱은 m제곱 더하기 1이라서 3m제곱이 1, m제곱이 3분의 1, m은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이 나오겠네요. 계산하시면 됩니다. 요거 이제 이 원이 이렇게 있다면 요 두 개가 나오는 소리입니다, 여러분들. 그리고 기울기 양수일 때니까 m이 플러스 루트 3일, 3분의 루트 3일 때. 따라서 이 세 개 중에서 이제 얘는 틀렸고 1번 아니면은 2번인데 등호의 차이가 있네요, 여러분들. 여기 0일 때는 하나, 둘, 세 점에서 만나니까 안 됩니다, 여러분들. 등호 없어야 됩니다. 그래서 1번이 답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지금 시간이 얼마 안 됐으니까 443번도 이어서 가겠습니다. 지금 원의 내부에 두 점이 있고 지금 P가 만드는 삼각형, 요 삼각형의 넓이가 2분의 3이 됐으면 좋겠대요. 일단 밑변의 길이를 요거라 하고 높이를 P까지의 거리라고 합시다, 여러분들. 근데 지금 밑변의 길이가 1, 1, 이게 루트 2잖아요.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높이는 얼마인지 모르니까 h라고 놓고 밑변의 길이가 루트 2 곱하기 h가 2분의 3이었으면 좋겠다는 거죠. 그러면 이게 h가 뭐가 나오냐면 루트 2분의 3, 2분의 3 루트 2가 나와요, 여러분들. 그러면은 요 1,1을 지난 이 직선으로부터 거리가 2분의 3 루트 2인 그런 점이 몇 개냐, 그걸 따져봐야 되는데, 일단 이쪽 방향으로 있을 수도 있겠고, 이쪽 방향으로도 있을 수 있겠어요. 그죠? 그래서 선생님은 어떻게 할 거냐면, 여기 이렇게 선을 그어가지고, 요 거리가 얼마인지 궁금하고, 요 거리가 얼마인지 궁금해요. 그러면 이제 2분의 3 루트 2 정도 되는 게 어디쯤 위치할까가 이제 감이 오게 되겠죠? 일단, 이 직선과 중심까지의 거리가 루트 2의 절반이니까 2분의 루트 2입니다. 반지름은 2루트 2입니다. 따라서 요 거리는요, 반지름 2루트 2에서 여기가 2분의 루트 2잖아요. 1대 1대 루트 2인데 그거의 절반이니까. 그래서 2분의 루트 2를 빼주시는 거예요. 그럼 얘가 바로 2분의 3 루트 2네요. 그죠? 따라서 아, 여기 끝까지가 2분의 3 루트 2니까 P가 요 점에 있으면은 이 삼각형이 바로 높이가 2분의 3 루트 2가 돼가지고 넓이가 2분의 3이 될 것 같아요. P점 요거 하나 확보했고요. 그 다음에 요 정도 거리니까 요 정도 거리니까 요 정도 되면 되지 않을까요? P가? 요 정도 있으면은 여기서 여기랑 요 점에서 이 삼각형이 이렇게 되면은 높이가 요 정도 되니까 될 것 같고, 요 점에서도 삼각형이 이렇게 된다면 높이가 요 정도 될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래서 이 두 점도 될 것 같네요. 뭐 굳이 따져봐도 되는데 대략적으로 이렇게 정확한 위치를 찾는 게 아니라서 개수만 따지는 거니까 여기 두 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세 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